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어떤 시대라고 생각하세요? 에, 계절에 왜 겨울에 말이지, 응? 여름 바지 입고 팬티바람으로 나오면 안 되듯이, 응. 예, 여름에 솜바지 입고 나오면 안 되듯이 그 시대의 변천, 기후 변화에 따라 적응을 하고 대응을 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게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 성격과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실질적인 삶의 모습이 음, 그게 잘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 건지, 시대 착오적인 그런 음, 입장에서 오늘을 엉터리로 살고 있는 건 아닌지 그렇게 깊이 생각해 볼 시기가 지나가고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어떠세요? 무슨 그런 소리 하냐? 그러고 싶으신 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그런 것 같습니다. 밤중에는 등불이라도 들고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깜깜한데 후레쉬도 없고 등불도 없고 그러고 그냥 가면 가다가 음? 시궁창에 빠지고 그럴 거 아니겠어요? 그게 깜깜한 밤에 살아가는 방법이 따로 있고 말입니다. 대낮에 등불 들고 후레쉬 켜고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으면 그걸 가리켜 뭐라고 그러는가요? 그럴까요? 미친놈 그러지. 이 미친놈이라는 말의 뜻이 예, 그때 그때 그 상황에 제대로 도달하지 못하고 거기에 못 미쳐서 그래서 미친, 제대로 못 뭐, 미쳐 어, 상황에 에, 도달하여 있지 못하다 그러는 거죠. 음. 그리고 그런 사람은 뭐 존중하고 아이고 굉장하다고 이렇게 받들을 일도 못 돼. 그러니까 그런 때 쓰는 아주 보통 명사 중에 하나가 놈이야. 그래서 미친놈이지. 계절 감각이 없는 사람, 시대 감각이 없는 사람, 이게 다 미친놈이야. 그래서 그 계절 감각 말고 그 시대 감각이라는 게 계절 감각, 감각처럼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시대 감각이라는 게 제대로 있나? 미친놈은 아닌가? 그런 반성을 해봐야 될 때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시대의 변천을 큰 틀에서 보면 어떻습니까? 그 이집트 물 좋고 땅 넓고 참 좋은 거야. 거기에 폭 빠져 살고 있어. 그런데 그걸 차고 나와가지고 발전적 구도로 전진해야 돼. 그런데 그걸 안 하고 거기 그 안에서 갇혀서 살고 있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아 이게 얼마나 좋아. 아이고 나는 딴 데 싫어. 여기서 그냥 계속 평, 응? 영원히 살 거야.
그거, 그거를 갖다 그거 아니야. 이게 정신이 없네. 눈이 멀었나? 그러고는 깨우쳐주고 그리고는 그걸 걷어차고 나오는 사람이 모세 아닙니까? 얘 물에서 건져낸 사람이야. 물이 뭐야? 그 시대에 그, 그 폭 빠져가지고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 안에서 아, 아, 이 헤-, 헤우적거리고 있는 거 물속에서 거기서 건져낸 사람이라 말이지. 그래가지고 하는 게 뭐요? 탈출이지. 엑소더스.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거요. 응? 그게 모세는 탈출, 엑소더스가 주제야. 이게 모세 시대란 탈출의 시대야. 그런 것은 그때만 있는 게 아니야. 계속 항상 아이엔지로 탈출을 해서, 해서 나가야 되는 거지. 근데 그 아이엔지로 탈출해 나가는 거 그거 너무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근데 그걸 못하고 옛것에 꼭 묶어두고 거기서 한 발짝도 나가지 마. 문 열지 마. 문 닫아. 그렇고는 가두어두고 그렇게 해서 숨 막히게 살아가다가 그렇게 말라 죽게 만들려고 그러는 게 오늘의 공산주의죠. 이 공산주의 그때는 사람들을 깨우치는 거였어. 근데 지금은 지나갔어. 그래서 그 공산주의라는 거는 이제 한밤의 주의야. 그 새벽을 기다리고 열어야 돼. 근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게 북한에 나는 응? 김일성 일가만 생각하면 아주 그냥, 그냥 분노가 부글부글 끓어가지고 말이야. 내가 대통령 이런 거 하나님이 절대 너 같은 놈은 하면 안 돼. <laughs> 그러실 거라는 생각이 들지요. 왜냐 그러면 내가 했으면 나 가만히 안 있어. 그냥 무슨 폭탄을 갖다 쏘던지 해서 북한 그, 그, 뭐 김일성이네, 응? 그 가족들이 갑질하는 데다가 쏟아 부어가지고 작살을 내버리고, 예? 판세를 바꾸지. 그냥 그 쳐다보고 히히히 웃어가면서 아이고 그거 하려 그러면 사람도 죽고 고단한데 그 짓을 왜 해? 그러고 안 있다 이거야. 응? 그런데 그렇게 가만히 있다고 그냥 있어지는 게 아니야. 모세가 그걸 치고 나왔어. 나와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사는 세상, 예수 그리스도의 임마누엘 시대로 또 나온 변하는 거요. 그건 임마누엘 시대가 뭐냐? 하나님하고 함께 살아가는 동거신 시대야. 그 하나님하고 뭐 어떻게 같이 살아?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사람 속에 오셨으니까 하나님하고 같이 사는 거 아니야. 동거신 시대를 열었다 그 말이야. 그런데 그 동거신 시대, 거기서 그냥 그 동거신 시대, 아 참 좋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냥 그렇게 헤매도 안 되는 거예요. 또 그걸 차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전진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가시면서 새로운 시대가 와야 돼. 내가 너희하고 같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거 누린다 그러면 이렇게 살아가는 게 다가 아니야. 그런 얘기죠. 그게 구약 시대 같은 땐 뭐요? 하지 마 시대야. 그래서 죄 짓지 마. 나쁜 짓 하지 마. 음, 뭐 이거 이거 하지 마. 그런 건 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아니야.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을 컷 아웃 시켜 이, 잘라 버리는 거. 그게 그 시절의 과제였지. 음. 그런데 예, 임마누엘 시대, 예수 시대 와서는 하나님하고 같이 살아. 아, 이거 아주 참 좋아 죽겠어. 그걸 아주 행복하게 잘 누리면 돼. 그런 시대였단 말이지. 그런데 그거로서 족한 게 아니야. 이제는 하지 마 시대에서 이렇게 해. 그러는 적극적이고도 공격적인 시대. 왜 그렇게 주저앉아 있어? 일어나! 나가! 뛰어! 달려! 아이고, 계속 언제까지 뛰기만 할 거야? 땀을 뻘뻘 흘리면서 날개를 치면 날아올라가! 이렇게 이렇게 시대가 변천을 하는 거지. 그런데 지금 오늘의 우리는 그렇게 변천을 하고 있나? 근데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앞으로 어떤 미래에 다가올 그런 제삼 시대, 그것을 그날 이렇게 말한단 말이야. 응? 그날. <laughs> 그날에는 말이야 어떻게 되느냐 이거요. 그날에는, 예? 그 차원을 달리하는 그날이 온다 그거요. 그러면 그때는 뭐냐? 하나님은 내 안에, 나는 하나님 안에 공존의 시대, 음, 내재신 시대가 온다 이거지. 그럼 지금 시대하고 시작 달라. 그러니까 그건 뭐 전진하는 시대야? 아니야. 그 전진하고 또 달라. 차원을 달려 올라가는 시대야. 그래서 상승 시대라 그런단 말이지. 모세가 전진 시대를 열었어. 근데 예수께서 전진하여 나와 함께 더불어 사는 시대를 누리게 하셨어. 그 다음에는 거기도 계속 있으면 안 돼. 치고 올라가야. 그래서 상승 시대가 온다. 이렇게 말씀하신 셈이죠. 근데 지금 상승 시대를 갖다가 그, 그런 거 안 바래. 그냥 오늘 여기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냥 남의 거 더 긁어다가 내 앞에 채워가지고 내가 좀 누리고 싶어. 그런 구도 속에 던져져 있는 게 오늘의 우리의 상황이 아니냐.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그러면 그렇게 그걸 보고 하나님이 팔짱 끼고 보시면서 어이구 저것들이 언제나 철이 드나? 응? 언제나 시대 감각이 열리나? 언제쯤 돼야 저것들이 눈이 열리나? 감각이 열리나? 새로운 시대에 대한 대응을 하며 살아가나? 그 새로운 시대는 뭐죠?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 음? 음. 상승구도인 거야. 그래서 예수께서 내가 여기 보여주잖아. 나 상승에 올라가는 거야. 아나스타시스. 아나 위로 올라간다 말이야. 스타시스. 그 위가 어디야? 몰라. 알면 그게 무슨 뭐 이미 다 차지하고 인지하고 다 달성한 거 아니야? 몰라야 미지의 세계지. 그 미지의 세계로 차고 올라가는 그런 구도. 음흠. 그래서 탈출구도, 전진구도, 상승구도로 바뀐다. 그래서 그날에는 너희가 전혀 새로운 상승을 하게 된다. 그런데 그것을 뭐 음? 모른다고 그래서 아주 깜깜 모르면 거길 뭐 하려고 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지옥인지도 모르는데 거길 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 미래의 새로운 시대는 어떤 시대가 되느냐? 그러는 거를 보여주시는 것이 그 높이 올라가는 거야. 신비의 세계로 올라가는 거야. 그렇게 신비의 세계로 올라간다. 이것이 새로운 구도다. 음, 그날에는 너희가 그렇게 되는 그런 상태 속에 던져져서 행복을 누리고 깜놀하면서 아, 이거 아니래. 그저 전진하여 앞으로 그냥 수평 이동을 하는 것만으로 될, 될 일이 아니야. 치고 올라가는 상승 구도로 바뀌어야 되는 거지. 그래, 그게 성령시대야. 지금은 상승구도, 음? 성령시대를 살아가야 하는데 성령시대로 우리 지금을 제대로 사는 사람 아이고 잘 없는 것 같네. 지금은 죄 짓지 마. 그런 소리 할 때 아니야. 그건 벌써 졸업했어야지. 그럼 지금 뭐야? 새로운 새로운 것을 맞닥뜨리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 받아들이고 새로운 것을 향하여 가는데 앞으로 전진하는 게 아니라 위로 올라가는 그런 신비한 새로운 시스템 속에 던져져야 되는 때야. 지금이. 그걸 보고 우리는 성령시대라 그런단 말이야. 그런데 그거 그냥 우리가 성령시대가 처음에 왔다 그래가지고 부흥회를 하고 그냥 막 아, 주여 뭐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그럴 때 그게 뭔지를 알고 했나? 아니야. 그때 안 건 딱 하나뿐이야. 지금 이런 율법시대 그리고는 또는 복음시대 이것을 치고 넘어가야 할 신비한 제삼 시대가 열린다. 이거 하나 인지를 한 거야. 그리고 내용은 제대로 몰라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온 거 그거를 갖다가 좀 더 많이 근사하게 내가 누리고 싶어가지고 난리를 쳤지. 그러니까 그 성령시대라는 게 성령시대가 아니고 어떤 새로운 시대라는 게 존재하는데 그리 가는 게 답이야. 그거 하나 깨달은 거지. 응? 그러니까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어야 되지? 어떤 것이지? 그러는 걸 추구해야 될 때 우리가 전부 치고 잡고 전진하고 전진이 아니라 올라가야 하는데, 그런데 지금 그걸 못하고 있으니까 스멀스멀 교회 소멸시대가 온다 그러는 거요.
응? 새로운 성령시대, 옛날에 겪은 그 성령시대 말고 차원을 달려요. 위에서 위로 아나스타시스 하여 올라가고 치고 올라가는 구도. 응? 익속은 도스가 아니라 올라가는 구도. 응? 죄 짓지 마, 죄 짓지 마. 그래, 죄 안 져서 그거 안 하면 다야? 아니지. 응? 아니, 새로운 것을 해야지. 그렇지 않아. 요즘 아이들을 보면 무슨 생각 드십니까? 걔들은 새 시대를 살아갈 사람처럼 보이지 않아요? 나는 그래서 깜짝깜짝 놀라는데, 그동안 우리가 기존의 시스템 하에 아주 길들여져 가지고 이렇게 살고 있는 것들을 아주 지나가는 말처럼 툭툭 쳐. <laughs> 응? 그래가지고 말이야, 그 부모들은 애들을 과외를 시키고 뭐 해서 에, 그, 그 노리는 게 뭐요? 시험 점수를 올리는 거요. 그래서 시험 점수를 올리면 뭐해? 아주 학교도 합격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다 잘 돼. 그렇게 하면 그게 뭐야? 이 기존의 시스템 안에서 한 개라도 더 차지하는 방법이야. 그래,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교육받은 아이들은 구시대 속에 얽혀 매여가지고 꼼짝 못하고 감옥 안에 갇힌 사람처럼 일생을 살다가는 비극을 맛보게 된다, 그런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치고 깨고 날아올라야지. 그러려면 그런 식으로 교육을 해서는 안 되는 거다. 그런 말이죠. 그런 식으로 다 하나 아니야. 정신 차리고 깨어있는 사람은 그런 그런 그, 그 교육의 기본 구도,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실수 속에 자기 자식들을 거기다 그냥 내동댕이 치고 그렇게 안 살아. 응? 그렇게 살긴, 그렇게 살면 뭐가 되겠어. 그러니까 이제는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하지 마. 그거 그만해. 뭐 그, 그거 안 했다고 뭐 되는 게 있어? 어? 그거 하지 말아야 될 걸 했다고 그래가지고 뭐 그거 안 하고 이러면 뭐 굉장히 뭐 성장하고 성숙한 거야? 아니야. 새로운 차원의 것을 발견하고 찾아내고 그걸 해야 되지. 그러면 치고 올라가야 되지. 그런 기본 구도로 이 사회가 싹 바뀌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교회가 할 일이 뭐냐? 새로운 차원으로 치고 올라가는 거, 이걸 해 외치고, 그리고 그런 구도를 질펀하게 깔아가는 거, 그거를 지금 해야 될 텐데 그건 안 하고 옛 것에 매어가지고는 소멸되고 끝납니다. 이 소리 하고 싶겠어요? 아이고, 내가 뭔데 이런 기분 나쁜 소리를 하고 싶겠어요? 그러나 안 하면 안 될 소리에 들어간다. 그렇게 봅니다. 정신 차리고 깨어 올라갑시다. 지금은 올라가는 시대입니다. 제대로 갑시다.